전기 자동차 시대가 됐잖아요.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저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엔진이 없으니 엔진오일을 만드는 사람인데 어떻게 하냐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은 윤활유는 무궁무진하죠. 전기 자동차는 엔진 대신에 모터가 달려 있어요. 발생한 힘을 바퀴에다가 전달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하는데 트랜스미션 대신에 감속기라는 게 달려 있습니다. 기어들이 잘 돌아가게 하려면 윤활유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윤활유가 감속기 오일이에요. 트랜스미션을 얘기하면 transmission fluid, 즉 윤활유가 들어가죠. 기어들이 돌아가잖아. 윤활성이 들어가야 되고, 기어가 돌아가려면 무조건 마찰 줄이는 게 아닙니다. 적당한 마찰을 줘야지만 기어가 맞물려 돌아가요. 모터가 엄청나게 RPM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걸 냉각을 시켜야 돼. 여기에 윤활유를 뿌려서 아니면 담그든지 오일로 냉각을 시키는 방법을 채택을 합니다. 모터 cooling oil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모터 cooling oil은 절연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구리 코일을 부식시키면 안 되는 여러 가지 열 냉각도 빨리 시켜야 돼. 지금은 개발을 하고 있어요. 먼 미래에는 바퀴마다 모터가 달릴 거예요. 출력이 더 좋아지고 모터의 컨트롤이 더 좋아집니다. 인공지능으로 컨트롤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는 윤활유가 들어갈까? 모터가 작아지니까 특수 그리스가 여기서 분명히 쓰이게 될 겁니다. 윤활유도 쓰일 수 있어요. 모터 안에 cooling한다고 얘기했으니까.